네, 우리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특별히 기도합주회 대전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하나님 앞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동역들을 통해서 이 대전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십구 장 삭개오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 이렇게 자라오시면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수없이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것이에요. 삭개오 이야기 후 십구 장의 전체적인 말씀을 보면 어, 이 삭개오의 이야기 후에 은 열므나 비유와 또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또 성전 안으로 들어가 성전 청결 사건을 벌이셨던 그 예수님의 그런 행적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이야기 중에 제가 삭개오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게 된 이유는 은 열므나 비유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어, 열므나 다섯 므나를 남겼던 종들처럼 돈의 액수가 아니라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주어진 삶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주어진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아가는 것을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는데 우리가 주어진 삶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려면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해결점을 오늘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갈등들이 있어요. 오늘 하루 눈을 뜨셔서도 여러 갈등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서 있는 어떤 갈등들을 넘어서서 여러분, 우리 안에 꿈틀거리는 죄의 갈등들이 있습니다. 제가 죄란 얘기 꺼내니까 무거워질 수 있지만 제가 뭐 그런 무거운 것들을 얘기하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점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점을 가진 우리들은 당연히 죄와 부딪힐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없습니다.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짓게 되고 그런 죄의 소욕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에서 어, 두 가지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 소욕이 있고 성령의 소욕이 있는데, 여러분, 이 두 가지의 마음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부딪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아니, 성령의 소욕만 따르고 계십니까? 죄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계속해서 갈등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면서 사는지에 따라 우리의 인생, 내 신앙생활의 모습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교 한국에서 주관하는 이 기도합주회가 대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 모여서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살기 위해서 또 그 나라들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해결하고 결정해야 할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죄의 갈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다 나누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잘 아실 것입니다. 삭개오는 구원 받았습니까? 네, 이거 결정적으로 물어보려고 한 것이 아니고요. 받았죠? 여러분, 삭개오는요, 우리처럼 흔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다 보니까요, 저는 이 삭개오의 내면이 들여다, 들여다 보여졌어요. 그가 가지고 있었던 갈등, 괴로움, 이 고민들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이 삭개오 이야기 하나하나 깊게 들어가기 이전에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서 취했던 제스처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길 원하거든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가? 오늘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 삭개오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삭개오는 지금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세리장이요? 부자다. 자, 여러분, 우리가 현실적인 관점으로 한번 이 삭개오를 봅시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세리장이고 부자인데 어려울 게 뭐가 있겠어? 갈등할 게 뭐가 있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내면 속에는 엄청나게 큰 갈등이 지금 존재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갈등 속에서 지금 삭개오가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어떤 세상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속해 살았지만 지금 삭개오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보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삭개오의 정체성을 보았지만 삭개오의 또 다른 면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 한 번 더 우리 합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고 부자인데 특징이 있습니다. 키가 작죠. 예. 그런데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어, 이 삭개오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는데 두 가지 강조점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달려가서 올라가니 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동사의 표현을 볼 수 있는데 달려갔습니다. 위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보기 위해 갔습니까? 예수님을 보기 위해 달려갔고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의 동사는요, 삭개오를 표현한 동사입니다. 그냥 근엄하게 난 세리장의 부자니까 예수 한번 봅시다 하고 예수님을 보러 갔던 게 아니에요. 자기 내면 속에 갈등이 있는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했다고요? 달려갔고요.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달려가면 하나님을 만나는데 필요한 도구가 등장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보고 싶어요? 키가 작은 사람이에요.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까? 예. 옛날 성경으로 따지자면 뽕나무 위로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죠? 예수님이 삭개오를 부르십니다. 또 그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해서 그의 집에 방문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달려가면 예수님께서 필요한 도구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가 달려가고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들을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이 진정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단지 예수님이 보고 싶었습니다. 삭개오는 자기 삶의 갈등 속에 그냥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예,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안의 갈망이. 삭개오는요, 삶의 갈등 속에서 이 단어의 글자가 바뀌게 되었어요. 갈망으로 바뀌었는데요. 누구를 향한 갈망입니까? 예수님을 향한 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모습을 그려볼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모습을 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보실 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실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삭개오가 어떻게 치졸한 방법으로 부자가 됐고 어떻게 사람들을 힘들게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열하지 않으세요. 단지 그가 아무리 큰 죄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왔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요, 하나님께 달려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 달려오셨나요? 여러분, 삭개오의 움직임, 이 동사의 표현을 통해 그는 달려가는 사람이었고 올라가는 사람이었다. 예수님을 향한 갈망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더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왜 예수님을 그렇게 보고 싶어 했을까요? 혹시 이 말씀을 묵상해 보시면서 질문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을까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전의 말씀에 힌트가 있는데 우리 칠 장 삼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여러분, 세리는 유대인들이 좋아했습니까? 싫어했습니까? 예, 싫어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세리들끼리 내통하는 언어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었냐면 다 싫어하는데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 우리를 관심 가져 해주고 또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준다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이 얘기를 들었을까요? 못 들었을까요? 당연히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서 나죠? 들음에서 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는 것에서 나죠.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사역이 바로 이거예요. 낮은 자들을 찾아가시며 병든 자들을 찾아가시며 외로운 자들을 찾아가시며 보이셨던 그 발자취가요, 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리에게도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요. 세리장이었던 이 삭개오에게도 들어가게 됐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내면의 문제들이 해결되면서 저는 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처럼 우리가 하는 이 사역들이 그 사람들에게도 널리 널리 소문이 퍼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니, 내가 잘한다가 소문나는 게 아니고요. 저들을 통해 일하시는 예수님이 저런 분이셔 라고 그런 고백들을 그들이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갈등이 생겼어요. 부자였는데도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을 보러 가요. 어떤 마음으로 갑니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기도를 붙잡고 기도할 때 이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삭개오는 자기 자신을 자기가 조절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갈등 속에서 여러분, 우리 삶의 갈등 속에서, 문제 속에서 우리는 세상 것을 볼 수도 있어요. 해결되지 않으니까요. 근데 삭개오도요, 갈등 속에서 그나마 붙잡고 있었던 돈을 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봤어요. 여러분, 갈등이 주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갈등들이 있습니까? 어떤 죄의 갈등들이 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십구 장 팔 절 말씀을 보니까 그의 삶이 변화됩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내면에 가졌던 갈등 속에서 예수님을 향한 갈망으로 변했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삭개오는 어떤 사람으로 변했느냐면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돈이 중요치 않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고 쥐고 있는 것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아닌 저 아래에 있는 저 영혼들을 향해 눈빛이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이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길을 바로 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나는 길을 잃어버린 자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삭개오는 자기의 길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가난한 자들을 돕겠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빼앗은 일이 있다면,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이 있다면 내 갑절에는 내가 갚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시면서 삭개오를, 그 삭개오의 삶을 해결해 주시고 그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이유도 있었지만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러 이 땅 가운데 왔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잃어버린 자였습니다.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많은 것을 쥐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어떻게 살아야 할지의 방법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달려오는 것입니다. 그 갈등이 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주님 만나는 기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죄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 가운데 그 부대끼는 삶 속에서 예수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되므로 삶의 갈등이 예수님을 향한 갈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떤 갈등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이 갈등이 변하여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어, 인디언 체로키족이 있는데요. 어, 거기에 추장이 있는데 추장에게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손녀가, 그 손녀가 할아버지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내 마음에는 나쁜 마음도 있고 착한 마음도 있는데요. 이 마음에 착한 마음만 있게 하려면 할아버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손녀에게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얘야, 잘 들어. 너의 마음에는 나쁜 늑대와 착한 늑대가 살아. 나쁜 늑대는 시기와 질투, 분노와 같은 것이야. 그런데 착한 늑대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같은 것이야. 성경의 아홉 가지 열매를 얘기하는 것이죠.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질문하는 거예요. 얘야, 나쁜 늑대와 착한 늑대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여러분, 나쁜 늑대와 착한 늑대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얘기해 주세요. 네.
한 번만이라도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착한 늑대? 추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먹이를 더 많이 주는 늑대가 이기지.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갈등이 있잖아요. 갈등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곳에 먹이를 더 많이 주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삭개오가 정작 여러분 세리장이었고 사람들의 돈을 이렇게 뜯는 사람이었지만 이전의 삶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착한 것 편에 서게 되는 삭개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느 늑대에게 더 많은 먹이를 주고 계십니까? 삶의 갈등 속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더 많은 먹이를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면 돌이켜서 삭개오처럼 이제 착한 늑대에게 먹을 것을 주고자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갈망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달려가고 올라갈 때 우리가 진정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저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삭개오처럼 그 잃어버린 자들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마음을 품은 우리들의 삶을 통해 이 땅에 잃어버린 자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말씀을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말씀이요? 마지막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세상 속에 속했던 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구원을 이루게 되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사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잃어버렸던 자가 다시 돌아올 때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실까요? 여러분, 우리의 갈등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무대가 되어 잃어버린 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